안녕하세요. 아, 아, 눈을 떴습니다. 눈을 안 떠야 되는데. 아이, 아, 간밤에 꿈을 꿨는데 사방비치라고 거기에 아, 배 타고 놀러 가는 꿈을 꿨네. 꿈 해몽하시는 분이 계신가? 바탕가스 쪽에 사방비치라는 곳이 있습니다. 한 번도 저는 가본 적이 없는데 왜 거기를 갔지? 여기서 차를 타고 마닐라 육지 끝까지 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가는 건 맞거든요. 근데 여기서 출발할 때 배를 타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이 사람 봐라, 이거 어디 가노? 오늘 하루 일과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와이프랑 뭐 하는가 볼까요? 음. 아, 이거. <laughs> 야, 이거 여러분들도 하나씩 그 시그니처 바지 있잖아요. 그 좋은 건 아닌데 내 몸에 딱 감기는 그런 바지 하나 좀 다 들고 계시죠? 바지가 이래 돼서 이게 버려야 되겠어 이제. 이 바지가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 그 경남 밀양에 그 얼음골이라고 있어요. 거기 친구들하고 놀러 갔을 때 그때 산 바지인데 뭐 좋은 것도 아니에요. 비슷한 바지를 제가 입고 있지만 이게 딱 내 몸에 딱 감깁니다. 하늘, 하늘, 하늘 안녕하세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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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오세요. 아내는 빨래를 하고 있네요. 와, 다 빨래 많다. 여보, <laughs> 여보, say hello.
Mana juga.
<laughs> 만, say hello.
Mayra.
고마.
Broken na. Sunsubang.
세탁, 세탁기가 좀 시끄럽죠? 여기, 여기 세탁기고, 여기 이제 탈수기인데, 이게 좀 맛이 갔어요. <laughs> 하늘 슬라이딩 안돼. 하늘. 그래서 봐봐. 한국에 <clears throat> 부산 저희 집 근처에 사시는 매통 우리 대박이 형이라고 어, 의료계 쪽에 종사하는 형인데 필리핀에 물건 보낼 게 있다고 해서 <clears throat> 어, 마스크를 같이 껴서 보냈네요. 그래서 세심하게 하늘이 것도 애기 사이즈 뭐 사이즈별로 이렇게 보내셨네요. 덕분에 그래도 질 좋은 마스크로 다닐 수 있겠네요. 고맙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잠 못 이루고 깨어나서 창문을 열고 내려다보니 사랑은 간 곳이 없고 사랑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웨딩 케이크 그 누가 두고 갔나 난간에 서글픈 나의 사랑이여.
이거 따로 만든 거예요. 선생님 앞으로
남겨진 웨딩 케이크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 흘리네.
연습 몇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야, 괜찮은데? 하모, 하모니 좋은데요? 어, 이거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아, 쪽팔리고.
노래 또 앙콜송을 받는
원래?
아유.
나랑 자주 모든 스포츠가 내기만큼 게임에 신중하게 하는 건 없고 내기만큼 실력을 빨리 늘게 하는 것도 없어. 돈을 잃었잖아? 잠이 안 와. 내가 어느 뭐해서 망했지? 아, 또 이게 복귀를 해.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그리고 나 두 번째 하고 후렴은 자기가 고르는 걸 해야 돼. 다시 해봐. 자기가 먼저 해봐, 형.
그리고
어. 어. 자기가 해봐, 자기가. 자기가 해봐.
안 따라오실 수 있으시죠?
어, 자기가 해봐.
형님 그 아까 위에 거 들어가고 제가 밑에 거 들어가는데 비 옵니까?
아, 근데 거기 밑에가 너무 우회가 힘들어. 어우!
그냥 그 잠깐.
야, 비가 많이 온다. 분위기 좋네요. 비도 오고
떨어진 그 비를 정답게 걷던 그대, 그리고 나
기타 선율이 흐르면서 저는 나이 있으신 이 선생님들하고 노는 게 재밌습니다.
흰 눈 내리는
이분들의 살아오신 애환, 어, 고뇌도 있었을 거고 기쁨도 있었을 거고, 이런 인생의 선배님들한테서 어, 살아온 이야기를 들으면 그보다 더 값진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겨울을 좋아했던 그대, 그리고 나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하지.
네.
Heavy raining?
Yeah, very heavy rain.
빗줄기가 엄청 굵게 오네요. 하늘 where are you? 하늘 where are you? 하늘 where are you? 하늘 where are you? 하늘 where are you?